세상은 너무나 위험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 이런 마인드를 갖게 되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 수가 있다.
또 힘들기가 언젠가는
끝날 것이냐 하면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되면 대학에 들어
다행이겠으나 안타까운 점은 요즘의 세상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취업을 하기가 어렵다. 심리의 이면에는 자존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을 막 부풀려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제
때로는. 신문 기사에서도 가끔 나오는데요. 헬리콥터 맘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시겠죠? 네. 미국에서 처음 사용되었던 말이라고 하는데요. 헬리콥터처럼 자녀에게 너무나 많이 간섭을 하고 과잉보호를 하는 엄마들을 지칭하는 용어로서 상징적으로 사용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동양권의 부모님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중국이나 일본, 아무래도 교육열이 좀 지나치게 강해서 아이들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을 하는 교육 문화들이 동양권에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좀 욕심이 있다고 그럴까요? 조금 경쟁 심리도 크고 뭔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또 보자면 그 타이거맘이라는 책이 예전에 유행을 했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높은 교육적인 기준치를 가지고 아이들을 잘 케어를 해서 좋은 학위와 인생길을 트게 해준다, 이런 점에서는 나쁠 게 뭐가 있겠어요. 자녀가 나중에 또 고마워 해야 될 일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실제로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 헬리콥터 맘에게서 양육된 친구들에게 나타나는 어떤 현상들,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조금 불안감이 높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은 세대 자체가 불안감이 높은 세대인데 부모님이 자녀에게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하나하나 간섭하는 양육 스타일에게서 아이가 자라게 되면 부모님이 어떻게 보면은 나를 믿지 못하는 거잖아요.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일일이 이렇게 따라가서 간섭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렇지 않아도 불안한 세대인데 이 세대를 더 믿기가 힘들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자녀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세상은 너무나 위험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 이런 마인드를 갖게 되기가 쉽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주 과도한 부모의 간섭과 기대치 하에서 자라온 자녀들이 겉으로 봤을 때 잘 되기도 하지만 그 내면에는 굉장히 큰 불안감을 항상 갖고 살아가게 되기 마련이거든요. 어쨌든 이런 현상들이 저희 가족 중에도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비슷한 현상들이 많이 있어서 이게 어떤 누구한테만 해당되는 상황은 아니구나. 보편적인 헬리콥터맘 자녀분들의 심리적인 상태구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아무리 높은 성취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평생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본인도 힘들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아마 주변에 불안감이 높으신 분들을 가족이나 친구로 두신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누가 봐도 이거는 한 1 정도의 불안인데 이것을 10으로 보는 사람과 이거를 한 2로 보는 사람들이 또 다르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인차에 따라 다른 문제이기는 하지만 보편적으로 이런 불안감은 사람들을 편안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마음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몰두하게 만들어서 이것이 언젠가는 끝날 것이냐 하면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대학에 들어가서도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런 불안감 속에서 끊임없이 자기를 옥죄어서 시험 준비를 하고 다음 자격증 준비를 하고 취업 준비를 해서 취업이 뭐 잘 되면 다행이겠으나 안타까운 점은 요즘의 세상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취업을 하기가 어렵다. 특히나 이제 학력 자체가 인플레 현상이 있기 때문에 고학력이 필요하지 않은 직장들에도 고학력자가 가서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이런 직장은 눈에 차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불안하니까. <laughs> 어떤 삶 속에서도 스스로 뭔가 자족할 줄 알고 그 다음 일을 또 도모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는 사실은 이런 불안감을 내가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을 때 가능한 것인데 이것에 너무 사로잡혀 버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큰 불안 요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청년분들도 남들이 다 말해주는 우러러보는 직업이 아니면 쉽게 뛰어들지 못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사회 전반적으로 성장 동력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현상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제 인공지능의 시대이기 때문에 더 하겠죠. 그래서 아마도 이제 세상이 두 가지로 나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저도 좀 드는데 이제 끊임없는 자기개발로 자기를 채찍질하면서 살아가는 부류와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삶을 즐길 수 있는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나뉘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극단으로 가면 또 문제라고 봅니다만 이거를 어느 정도의 밸런스를 맞추는지가 정말 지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헬리콥터 맘들의 자녀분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쪽 극단으로 가기가 쉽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에 너무 지나치게 몰입하는 경우에는 심리학적인 용어로 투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나의 불안을 우리 자녀가 잘 되는 것으로 좀 채움받는 그런 측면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누구나 그럴 수가 있는데 너무 지나친 경우에는 이제 아이한테도 그대로 그 불안감이 전이된다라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두 번째 심리적인 문제는 무엇이냐면 자존감에 커다란 구멍이 생긴다라는 것이 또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늘 사회가 요구하는 기대치, 그러니까 부모님이 요구하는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사회가 요구하는 기대치도 높다고 생각을 해요. 평범한 어떤 기준치보다 너무나 훨씬 더 높게 잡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기 자신은 모자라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뭐 멀쩡해요. 그냥 뭐 그 정도 살면은 잘 사는 것 같은데도 내면에는 항상 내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내가 무엇인가 계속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런 심리의 이면에는 자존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을 막 부풀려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래서 내가 원래는 우리 집이 굉장히 잘 살았는데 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원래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좋은 대학에 더 갈 수가 있었는데 라든지 내가 일부러 좀 낮춰서 갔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자기 자신을 좀 부풀리고 포장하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부수적으로 또 나타나는 현상이 이제 사회성이 좀 떨어지게 되는 현상으로도 이어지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변에 보면은 사람들과 좀 편안하고 부드럽게 소통이 좀 안 되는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동료라든지. 왜냐하면은 좀 편안한 대화는 일단 어느 정도의 진솔함을 서로 상대가 이렇게 갖추었을 때 가능한 것인데, 어느 한 사람이 계속해서 자기를 포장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를 채찍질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안 그런 상대편에서 굉장히 좀 피로감을 느끼기가 쉽고, 그러다 보니까 편안한 인간관계를 맺기가 좀 어렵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항상 스트레스와 불안이 자기 자신을 좀 옥죄는 상황이 지속된다. 게다가 이것이 정말 잘 되었을 때 진짜 엄청난 어떤 사회적인 명예와 인기와 뭐 재력 이런 것까지 다 갖추어져도 불안감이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라는 점. 현대 사회에서는 갈수록 사무직의 일자리는 줄어들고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에서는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그 어떤 것이라도 정말 즐기고 향유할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에 자기 일에 대한 어떤 자부심으로 인해서 일자리를 계속해서 얻어갈 수가 있는데, 이미 자신의 가치관이 삶의 어떤 기준이 이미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힘든 거예요.
저는 이제 젊을 때 어떤 선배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내가 지금 뭐 노력하고 자격증 따고 뭔가 준비하시는 분이었는데 내가 이거가 만약에 안 되면 나는 30대에는 제빵기술사 자격증을 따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되게 신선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삶의 태도를 가진 분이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이 나이가 되어서 다시 되돌아보니 사람은 끊임없이 위기 상황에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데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마음이 저는 자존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동안에 자기가 가졌던 그런 삶에 대한 높은 기준 때문에 도저히 이걸 버리지 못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십수년 전에 있었던 현상인데 온 가족을 데리고 동반 자살한 어떤 한 가장이 있으셨어요. 이제 강남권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삶의 수준을 놓지를 못하시다 보니 삶에서 위기가 닥쳤을 때 그것을 넘기지 못하고 회복 탄력성이 완전 제로인 거죠. 그러다 보니 가족들한테까지도 피해를 주게 된 셈인 것인데 뭐 극단적인 예를 듣기는 했습니다만 기본적인 심리 상태가 그렇다라는 것을 좀 설명해 드리기 위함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서는 정말 자녀를 낳아본 분들이라면 이거는 뭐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인 것 같아요. 내 새끼를 사랑한다라는 마음은. 하지만 이것이 너무 지나칠 경우에는 이 아이의 삶에 과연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너무 많은 것을 대신해 주는 사람을 저는 이제 그 enabler라는 용어로 제 책에서 소개를 했지만, 어쨌거나 사람은 이제 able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만들어 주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스스로 이것을 해낼 수 있는 힘, 그럴 때에 효능감과 자존감 있고 그토록 우리가 바라는 자기 주도적인 사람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이게 유독 동양권에서 강한 문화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동양권이 가진 우리만의 어떤 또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어쨌든 오늘은 그 헬리콥터 맘에 대한 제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고요. 여러분들도 또 주변에서 있었던 일이나 뭔가 비슷한 고민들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